안녕하세요. 참았던 이야기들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사람들은 종종 말하죠. 결혼은 둘이 하는 게 아니라 집안과 집안이 만나는 거야. 하지만 그 말을 진짜로 체감하게 된 사람은 결혼식 날의 웃음 뒤에 숟가락 하나 들기도 조심스러운 식탁 앞에서였을 거예요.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결혼과 동시에 어쩔 수 없이 며느리라는 이름을 받아든 한 여성의 이야기입니다. 사랑해서 시작한 삶인데 왜 자꾸 사랑 말고 인내만 필요할까요? 왜 누군가에게는 그저 가족이니까라는 말이 면죄부가 되어버릴까요? 이 이야기는 어느 한 며느리의 진짜 현실입니다. 그리고 그 현실을 단단히 또 조용히 마주하며 결국 스스로를 지켜내기 위해 결심한 이야기입니다. 어쩌다 보니라는 말이 잘 어울리는 시작이었어요. 나보다 열 살 많은 남자와 우린 예상보다 빠르게 부부가 되었어요. 연애라고 할 만큼 오래 만나지도 못했지만 사고처럼 찾아온 아이 덕분에 인생의 페이지가 확 넘어갔죠. 그래도 이 사람이라면 괜찮겠다. 그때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나이 차이야 어쩌면 든든함이겠지 싶었고 세상을 좀 더 오래 살아본 만큼 책임감도 있겠지 믿었죠. 결혼식을 치르고 신혼집을 마련하고 아기를 낳고 눈코 뜰 새 없이 시간이 지나고 나니 벌써 함께 산 지도 사 년이 다 되어가네요. 하지만 그 사 년 참 길었어요. 신랑은 집에서 막내예요. 위로 형이 하나 있는데 결혼은 안 했고 여자친구랑 사실혼처럼 살고 있어요. 시댁 식구 중에서 며느리는 저 하나뿐이죠. 그 말이 뭘 의미하는지 결혼 초엔 몰랐어요. 근데 지금은 그 말이 주는 무게가 뭔지 뼈저리게 알아요. 시어머니는 팔순을 바라보시는 연세에도 정말 정정하세요. 장거리 여행도 다니실 만큼 활동적이고 참 열정적인 분이죠. 여행도 좋아하고 사람 만나는 것도 좋아하세요. 그 에너지가 너무 부럽다 생각했지만 그게 전부는 아니었어요. 문제는 너무 가까이 산다는 거예요. 걸어서도 올 수 있는 거리, 버튼 하나만 누르면 현관 앞까지 올 수 있는 거리. 초반엔 아, 시어머니가 정이 많으시구나 생각했어요. 근데 하루는 이런 일이 있었죠. 아이가 겨우 낮잠에 들었는데 띵동하고 벨소리. 갑자기 방문하신 어머니. 어머, 애 자고 있었어? 미안. 근데 이거 장 본 거 너네 집에 넣어두려고. 웃으시면서 비닐봉지를 툭 놓고 가시더라고요. 그날 저는 아무 말도 못했어요. 그냥 고개 숙인 채 현관문 닫았죠. 그 뒤로도 비슷한 일이 반복됐어요. 갑작스러운 방문, 전화도 없이 오시는 일. 심지어는 제가 안 나가면 초인종 계속 누르기도 했어요. 왜 안 받아? 집에 있었잖아. 아니, 애기 재우느라 벨소리도 줄여놨고 전화도 진동이었고. 그걸 말해도 그래도 집엔 있었잖아. 그 말뿐이죠. 그때부터였어요.
가까이 산다는 건 이런 거구나. 그분에게는 아들 집이지만 저에게는 내 집이거든요. 솔직히 큰 기대는 안 했어요. 하지만 중재 잘하는 건 가장 가까운 사람이 해야 한다고 믿었죠. 그게 남편이었고요. 근데 남편은 늘 그랬어요. 엄마가 그런 의도 아니야. 그냥 좀 이해하면 안 돼? 집도 없고 돈도 없고 대출까지 안고 이사하자는 건 좀. 제 얘기를 들어주기는커녕 결국엔 싸움의 원인처럼 몰아가더라고요. 한 번은 진지하게 말했어요. 우리 시댁이랑 좀 거리 두자. 이십 분 정도 떨어진 동네로 이사하자고. 근데 남편은 단칼에 잘랐죠. 그럴 거면 이혼하자. 이혼. 참 쉽게 말하더라고요. 시어머니는 저를 가족이라고 말씀하세요. 하지만 그건 저한테는 일방적인 구호처럼 들려요. 가족이니까라는 말 아래 저는 늘 참고 있어야 하고 제 기준은 무시되어도 되고 심지어는 집에 들어오는 시간까지 통제받아야 했어요. 어느 날이었어요. 남편 친구들과 저녁 약속이 있어서 늦게 들어왔더니 현관에 신발이 보이는 거예요. 시어머니 신발이었죠. 거실에 가니 어머님이 아이와 놀고 계시더라고요. 어머, 이렇게 늦게까지 계셨어요? 애가 혼자 있을까 봐 와서 봐줬지. 근데 너는 뭘 그렇게 늦게까지 돌아다녀? 그 순간 화가 났어요. 돌아다녀라니. 남편도 친구들과 만나는데 왜 저만 돌아다닌다는 표현을 쓰시는 거죠? 하지만 아무 말도 못했어요. 아이 봐주신 것에 고마워해야 하는 상황이었으니까요. 아주버님은 더 답답했죠. 결혼은 안 했지만 시댁에 오면 자연스레 우리 집에서 밥을 먹으려고 해요. 밖에서 먹자고 해도 요즘 술값 너무 비싸라면서 집으로 들어오고 십일 시까지 떠들고 술 마시고 아이는 자다 깨고. 어느 토요일 아침이었어요. 아이와 남편이 모두 감기에 걸려서 하루 종일 집에서 쉬기로 했던 날이었죠. 그런데 오전 십 시에 아주버님이 여자친구와 함께 나타났어요. 형님 감기 걸렸다니까 해장국 끓여주려고 왔어요. 감기에 해장국이 무슨 소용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들어오시더라고요. 여자친구는 우리 집 구석구석을 구경하면서 여기 인테리어 어디서 했어요? 예뻐요라며 사진까지 찍었어요. 저는 감기약 먹고 누워있던 남편 대신 차를 끓이고 과일을 깎고 점심까지 해야 했어요. 아이는 계속 보채고 저도 몸이 안 좋은데 말이죠. 그날 오후 삼 시가 되어서야 그분들이 돌아가셨어요. 굳이 우리 집이어야 하나 그 물음이 머릿속을 계속 맴돌았어요. 이 상황 사 년입니다. 처음엔 결혼하면 이럴 수도 있지 하고 넘겼던 일이 지금은 견딜 수 없는 고통이 되었어요. 그리고 생각하게 됐죠.
이건 진짜 아니다. 이대로 두면 난 나를 잃게 될 거야. 특히 힘들었던 건 제 친구들과의 시간이었어요. 가끔 대학 동창들과 만나면 다들 자연스럽게 자기 시댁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런데 제가 이야기를 하면 분위기가 이상해지는 거예요. 그건 좀 심한 거 아니야? 시어머니가 너무 나간 것 같은데? 친구들의 반응을 보면서 깨달았어요. 이게 정상이 아니라는 걸. 제가 예민한 게 아니라 정말 선을 넘은 상황들이었다는 걸요. 그런데 집에 돌아와서 남편에게 그 이야기를 하면 또 똑같은 반응이에요. 친구들이 뭘 알아. 우리 가족 상황도 모르면서. 점점 친구들과도 만나기 싫어졌어요. 매번 똑같은 패턴의 대화가 반복되니까요. 남편의 이 한마디는 내 마음을 완전히 무너뜨렸다. 그냥 넘겨. 결혼 후 수백 번 넘겼고 천 번도 넘게 웃어 넘겼다. 하지만 그날은 아니었다. 아기가 돌을 갓 지난 날이었다. 작은 케이크에 초 하나 우리끼리 조용히 보내고 싶었다. 시어머니께도 말씀드렸고 오시지 말라고 정중히 말했었다. 사실 그날이 특별했던 이유가 있어요. 일 년 전 출산할 때 저는 정말 힘들었거든요. 진통이 이십사 시간 넘게 지속됐고 결국 응급 제왕절개를 해야 했어요. 산후조리원에서도 회복이 늦어서 보름을 더 있어야 했고요. 그 기간 동안 시어머니는 한 번도 문안을 오시지 않았어요. 바쁘시다고 아직 손자가 너무 어리다고. 하지만 제가 퇴원한 그날부터는 매일 우리 집에 오셨죠. 손자를 보러 말이에요. 그래서 첫 돌은 정말 의미가 깊었어요. 일 년 동안 아이를 키우면서 겪었던 모든 일들, 밤잠 못 이루던 날들, 혼자 끙끙 앓던 시간들을 견뎌낸 날이었으니까요. 그런 의미를 담아서 조용히 보내고 싶었던 거예요. 낮 십이 시 벨이 울렸다. 어머님이었다. 아주버님과 함께. 심지어 포장된 음식과 선물까지 한가득 들고 오셨다. 돌인데 가족끼리 모여야지. 혼자 키운 것도 아니고 애비 애미가 있으니까 이만큼 큰 거지. 나 웃었을까? 울었을까? 기억도 안 난다. 그저 한숨만 계속 나왔던 것 같다. 차라리 전화라도 하셨다면, 한 번이라도 물어봐 주셨다면. 그날 이후 마음이 달라졌다. 더 이상 그냥 넘겨지지가 않았다. 말끝마다 울컥했고 표정은 굳어갔다. 남편은 이상할 정도로 중립에 서 있었다. 어머님이 뭔가 잘못된 말을 해도 그럴 의도는 아니었을걸. 아주버님이 불쑥 찾아와도 형이 원래 그래. 이해 좀 해. 이해. 그 단어가 너무 쉬운 사람들. 그 말 한마디면 내 감정은 무시해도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한 번은 이런 일도 있었어요. 시어머니가 우리 집 냉장고를 정리하신 거예요. 제가 만들어둔 반찬들을 모두 버리고 본인이 만든 음식으로 채워놓으셨더라고요.
김치까지 새로 담그신 걸로 바꿔놓으시고 내가 좀 더 맛있게 만들어서 갖다 놨어. 너희가 먹던 김치는 너무 싱거워. 제가 담근 김치가 싱겁다고 하시면서 아무렇지 않게 버리신 거죠. 그날 저는 정말 서러웠어요. 김치 담그는 법도 시행착오를 거쳐서 겨우 익힌 건데 그런 노력들이 한순간에 무너지는 기분이었어요. 남편에게 그 이야기를 했더니 어머니가 더 경험이 많으시잖아. 고마워해야지라고 하더라고요. 고마워해야 한다. 내가 서운해하면 안 된다. 항상 그런 식이었어요. 어느 날 제대로 터졌다. 아주버님이 갑자기 저녁에 전화도 없이 찾아왔다. 술 사오고 고기 포장해오고 어머님도 따라오셨다. 우리 집 거실은 순식간에 시댁 파티가 되어 있었다. 나는 말없이 아이를 데리고 방에 들어갔다. 남편이 따라왔다. 왜 그래, 손님 오셨잖아. 그때 나는 처음으로 울었다. 정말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그냥 눈물만 뚝뚝. 그리고 겨우겨우 말했었다. 내가 이 집 주인이 맞아? 그 순간 남편의 표정이 굳었다. 하지만 여전히 그는 이해를 강요했다. 엄마가 뭐 크게 잘못했냐, 형도 집에 들렀다 가는 거고. 당신은 나를 한 번이라도 이해해 본 적 있어? 나는 묻고 또 물었다. 하지만 돌아오는 건 침묵뿐이었다. 그날 밤 거실에서 들려오는 웃음소리를 들으며 방에 혼자 앉아 있었어요. 아이는 제 품에서 잠들어 있었고 저는 그 작은 숨소리만 들으며 생각했어요. 이 아이에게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싶지 않다. 엄마가 항상 참고 항상 눈치 보고 항상 뒷전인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싶지 않다. 하루가 멀다 하고 반복되는 일상. 어머님의 갑작스러운 방문, 아주버님의 집 같은 태도, 남편의 무심한 반응. 점점 나는 침묵하게 되었고 감정은 쌓이고 또 쌓여만 갔다. 그런데 변화의 신호는 예상치 못한 곳에서 왔어요. 아이가 말을 하기 시작하면서부터였죠. 아이가 할머니 왔어 라고 말할 때의 표정이 묘했어요. 기뻐하는 게 아니라 뭔가 의무적으로 인사하는 것 같았어요. 어느 날은 아이가 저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엄마, 할머니 오면 엄마 눈 빨개져. 아직 세 살도 안 된 아이가 제 감정을 읽고 있었던 거예요. 그때 깨달았어요. 아이도 이 상황을 다 느끼고 있다는 걸. 그러던 어느 날 아이가 열이 났다. 고열에 응급실을 가야 할 상황이었다. 남편은 회사에 있었고 나는 혼자였다. 그 상황에서 벨이 울렸다. 어머님이었다. 나는 울면서 말했다. 어머니, 아이 열이 나요. 지금 병원 가야 해요. 나중에. 그런데도 어머님은 말하셨다.
내가 봐줄까? 잠깐 얼굴만 보고 가려고 했는데. 그 순간이었어요. 제가 아이를 안고 있는데 사십 도가 넘는 열에 축 늘어져 있는 아이를 보고도 잠깐 얼굴만 보고 가려고라고 말씀하시는 걸 보면서 확신했어요. 이분에게 저희는 정말 그냥 아들과 손자일 뿐이라는 걸. 응급실에서 아이가 수액을 맞는 동안 저는 혼자 앉아서 생각했어요. 이렇게 위급한 상황에서도 본인의 욕구를 우선하시는 분과 어떻게 관계를 지속할 수 있을까? 그 순간 나는 결심했다. 이제 이건 아니다. 남편에게 말했다. 우리 이사 가자. 너무 힘들어. 가까운 거리라도 좀 떨어져 있자. 하지만 그는 또 말했다. 그럴 거면 이혼하자. 이혼. 몇 번이나 들은 말이었다. 그가 이해하지 않겠다는 선언처럼 들렸다. 대화를 할 의지가 없다는 철문 같은 대답이었다. 그날 나는 밤새 울었다. 아이 옆에서 조용히. 더 이상 이렇게 살 수 없다고 느꼈다. 나는 가족이 아니라 그저 도구 같았다. 식사 준비할 사람, 집 비워주면 안 되는 사람, 불쑥 방문을 받아줘야 하는 사람. 나는 사람이었다. 아내였고 엄마였고 한 명의 며느리이기 전에 내 감정이 있는 인간이었다. 나는 결심했다. 시댁 식구들이 모두 모이는 날 이 이야기를 해야겠다고. 내가 어떤 감정을 안고 있었는지, 내가 얼마나 많이 침묵했는지 이제는 털어놓기로. 그래서 그날이 오길 기다렸다. 그날 아침부터 마음을 다잡았어요. 거울을 보면서 스스로에게 말했죠. 오늘은 진짜야. 더 이상 참지 않겠어. 손이 떨렸어요. 이런 대화를 해본 적이 없었거든요. 아이에게도 미리 말해뒀어요. 오늘 할머니 삼촌 오시는데 엄마가 중요한 이야기를 할 거야. 좀 조용히 놀고 있을 수 있지? 아이는 고개를 끄덕이면서 엄마 화나는 이야기야? 라고 물었어요. 화나는 게 아니라 엄마 마음 이야기야. 그렇게 대답했지만 사실은 정말 화가 나 있었어요. 사 년 동안 쌓인 것들이 한꺼번에 올라오려고 하고 있었거든요. 그날은 평범한 주말이었다. 시댁 식구들이 다 같이 우리 집에 모이기로 되어 있었다. 사실 우리 집이라는 말도 이제는 쓰기 싫었다. 남편의 집, 시어머니의 아들 집, 아주버님의 휴식 공간. 그 안에 나는 어디에도 없었다. 그날 아침 일찍부터 식사를 준비했다. 아이 돌보랴, 청소하랴, 음식하랴. 땀이 나고 허리가 휘어도 입을 다물었다. 그리고 마음을 준비했다. 오늘 끝장을 보자. 내가 무너지는 대신 내가 선을 긋자. 음식을 준비하면서도 계속 생각했어요. 어떻게 시작할까? 어떤 말부터 해야 할까? 사실 무서웠어요.
그동안 한 번도 시댁 식구들에게 제 감정을 직접적으로 표현해 본 적이 없었거든요. 시어머니는 언제나처럼 환한 얼굴로 들어오셨다. 아이고, 냄새 좋다. 그래도 우리 며느리 요리는 믿고 먹지. 웃으며 말하는 그 한마디에 나는 소름이 돋았다. 그래도 우리 며느리 그 말은 칭찬이 아니라 틀에 맞춘 인정이었다. 늘 잘해야만 사랑받는 느낌, 내가 잘해야 우리가 편해라는 압박이 느껴졌다. 그날 아주버님도 오셨고 여자친구도 함께였다. 한참을 웃고 먹고 떠들던 중 시어머니가 한마디 하셨다. 아니 근데 너희는 언제 이사 갈 거야? 이 동네도 슬슬 오래됐잖아. 근데 며느리 말로는 멀리 이사 가고 싶다며? 그 말에 모든 게 터졌다. 나는 조용히 수저를 내려놨다. 그리고 일어나서 거실 한가운데로 갔다. 어머님, 아주버님, 그리고 당신. 지금부터 제가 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 모두가 놀란 눈으로 나를 바라봤다. 하지만 나는 멈추지 않았다. 이 집은 저희 가족의 공간이에요. 근데 지난 사 년 동안 저는 한 번도 그렇게 느껴본 적이 없어요. 불쑥 찾아오고 허락 없이 들어오고 갑자기 모이고 누구 하나 저한테 괜찮냐고 물어보신 적 있으세요? 정적이 흘렀다. 남편은 자리에서 일어나려다 내 눈을 보고 멈췄다. 아이는 자고 있어도 초인종을 누르셨죠. 제가 힘들다고 말하면 감정 과민하다고 하셨고요. 음식 해오셔서 냉장고 가득 넣어놓고 심지어는 제 반찬 버리고 새 걸 넣으셨어요. 시어머니의 얼굴이 굳어졌다. 하지만 나는 더는 물러서지 않았다. 제가 잘못한 게 있으면 말씀하세요. 근데 저도 사람이에요. 쉬고 싶고 혼자 있고 싶고 가끔은 허락받지 않은 방문이 스트레스라는 걸 왜 아무도 이해 못하세요? 목소리가 떨렸지만 계속했어요. 어머님, 제가 산후조리원에 있을 때 한 번도 오지 않으셨잖아요. 그때는 바쁘시다고 아이가 너무 어리다고 하셨는데 제가 집에 오니까 매일 오셨어요. 그게 뭘 의미하는지 아세요? 저는 없어도 되고 손자만 있으면 된다는 뜻 아닌가요? 시어머니가 입을 여시려다 말았어요. 그리고 당신. 남편을 향해 돌아섰어요. 당신은 내 남편 맞아? 왜 한 번도 내 편 들어준 적 없어? 당신한테는 늘 이해해달라는 말만 있었지 한 번도 날 안아준 적 없잖아. 남편은 입을 다물었다. 엄마가 그렇다, 형이 원래 그렇다. 그게 이유가 돼? 내가 몇 년을 참고 살았는데도. 응급실에서 아이가 수액 맞고 있을 때도 당신 어머니는 잠깐 얼굴만 보고 가려고 했다고 하셨어요. 그때 당신은 뭐 했어요? 회사에 있으면서 전화도 안 받았잖아요. 눈물이 났다. 참을 수 없었다.
이혼 얘기 당신이 먼저 꺼냈지. 나는 지금까지 이 가정 지키려고 애썼어. 아이 키우면서 며느리 역할까지 감당하면서. 근데 나 혼자만 가족인 줄 알았어. 그 자리에서 아무 말도 나오지 않았다. 아주버님은 여자친구를 데리고 조용히 집을 나섰고 시어머니는 말없이 고개를 숙였다. 남편은 앉은 자리에서 고개를 떨궜다. 그 침묵이 얼마나 길었는지 몰라요. 시계 소리만 똑딱똑딱 들렸어요. 아이는 방에서 혼자 놀고 있었고 거실에는 어색한 정적만 흘렀어요. 시어머니가 처음으로 입을 여셨어요. 나는, 나는 며느리 생각해서 한 일들인데. 목소리가 작았어요. 평소와는 전혀 다른 톤이었죠. 어머님 생각해 주신다면서 왜 한 번도 물어보지 않으셨어요? 제가 괜찮은지, 제가 원하는지. 그냥 어머님이 좋다고 생각하시는 걸 일방적으로 하셨잖아요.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어머님이 음식 해오실 때마다 저는 제가 무능한 며느리라는 기분이 들었어요. 우리 며느리 요리는 믿고 먹지라고 하시면서도 결국엔 어머님 음식으로 바꿔놓으시잖아요. 그게 사랑인가요? 아니면 통제인가요? 시어머니의 눈이 흔들렸어요. 그리고 아주버님 결혼 안 하셨으니까 본인 집처럼 편하게 계시는 것도 이해해요. 근데 저희에게도 가족만의 시간이 필요해요. 매주 토요일마다 오셔서 밤늦게까지 계시면 아이는 언제 아빠와 둘만의 시간을 가져요? 저는 언제 남편과 부부의 시간을 가져요? 남편을 똑바로 바라봤어요. 당신에게 묻고 싶어요. 결혼이 뭐라고 생각해요? 나는 당신과 새로운 가족을 만드는 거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당신은 그냥 시댁에 며느리 하나 추가된 거로만 생각하는 것 같아요. 당신은 한 번도 우리만의 경계를 만들려고 하지 않았어요. 시댁과 우리 사이에 최소한의 선도 긋지 않았어요. 그게 효도라고 생각하세요? 남편이 입을 열었어요. 나는, 나는 양쪽 다 챙기려고 했어. 양쪽 다 챙긴다는 건 어느 쪽도 제대로 챙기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당신은 어머님의 아들이기 전에 내 남편이고 우리 아이의 아빠예요. 우선순위가 있어야 하는 거 아니에요? 다음 날 남편이 먼저 말을 꺼냈다. 미안해. 그동안 너무 무심했어. 사실 나도 힘들었어. 근데 당신이 그만큼 힘들 줄은 몰랐어. 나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다. 그 후 남편은 어머님께 직접 전화를 드렸다. 앞으로는 오시기 전에 꼭 연락해 주세요. 그리고 우리 이사 준비해요. 그 전화 통화를 들으면서 조금은 안심했어요. 드디어 남편이 우리 편에 서기 시작했구나 싶었죠.
하지만 변화는 하루아침에 일어나지 않았어요. 시어머니는 처음엔 서운해하셨어요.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다고 라며 눈물을 보이기도 하셨고요. 하지만 며칠 후 어머님이 직접 전화를 하셨어요. 며느리야, 내가 생각이 짧았나 보다. 너한테 미안해. 앞으로는 미리 연락하고 갈게. 그 말을 들으면서 눈물이 났어요. 미움이 아니라 안도감이었어요. 드디어 서로를 이해할 수 있는 출발점에 서게 된 것 같았거든요. 이사를 준비하면서 여러 가지 규칙들을 정했어요. 남편과 함께 말이죠. 앞으로는 방문 전 최소 하루 전에 연락하기. 우리 가족만의 시간도 존중하기, 아이의 생활 패턴 고려하기, 서로의 의견 묻고 존중하기. 당연해 보이는 규칙들이지만 그동안에는 지켜지지 않았던 것들이었어요. 아주버님과도 대화를 나눴어요. 형수라고 부르며 편하게 지내고 싶지만 최소한의 예의는 필요하다고. 미리 연락하고 늦은 시간에는 자제하고 아이가 있다는 걸 염두에 두자고. 다행히 아주버님도 그동안 너무 편하게 생각했나 보다며 이해해 주셨어요. 시어머니와의 관계도 조금씩 달라졌어요. 거리를 두니까 오히려 만날 때마다 반가웠어요. 서로 부담스럽지 않으니까 진짜 대화도 할 수 있게 됐고요. 어느 날 어머님이 말씀하셨어요. 며느리 말이 맞았어. 나도 시집살이 할 때 시어머니가 갑자기 와서 이것저것 간섭하면 스트레스 받았는데 왜 그걸 잊고 있었을까? 그때 깨달았어요. 어머님도 같은 경험을 하셨던 분이라는 걸. 다만 세월이 지나면서 그 감정을 잊고 본인이 당연히 누려야 할 권리라고 생각하게 되신 것 같았어요. 어머님도 그런 시절이 있으셨구나 생각하니까 저를 이해해 주시는 게 더 감사해요. 지금은 시어머니 집에서 차로 삼십 분 정도 떨어진 곳에 살고 있다. 그 거리만으로도 숨통이 트였다. 예고 없이 초인종이 울리는 일도 사라졌고 아주버님은 더 이상 우리 집을 식당처럼 오지 않는다. 남편은 가끔씩 내가 혼잣말처럼 흘린 말까지 기억했다가 메모해두고 챙기려 한다. 완벽하지 않지만 노력하는 모습이 보인다. 그리고 나는 내 감정에 솔직해졌다. 무조건 참고 무조건 이해하고 가족이니까라는 말에 짓눌리던 시간을 끝내고 이제는 내 공간, 내 감정, 내 가족을 지키려 한다. 가장 큰 변화는 아이에게 보여주는 모습이에요. 이제 아이는 엄마가 웃어라고 말해요. 예전에는 엄마 눈 빨개져라고 했는데 말이죠. 아이가 조금 더 크면 이렇게 말해주고 싶어요. 사람은 누구나 자기만의 공간과 감정이 있어. 가족이라고 해서 그걸 무시하면 안 돼. 진짜 사랑은 서로를 존중하는 거야. 지금 시댁과의 관계는 예전보다 훨씬 건강해졌어요. 거리가 생기니까 만날 때마다 더 진심으로 반가워하게 됐고 서로 부담 없이 지낼 수 있게 됐어요.
시어머니도 이렇게 지내니까 더 좋다고 말씀하세요. 매번 눈치 보면서 오는 것보다 서로 약속하고 만나는 게 더 편하시대요. 아주버님도 이제는 미리 연락하고 오시고 적당한 시간에 돌아가세요. 오히려 관계가 더 편해졌어요. 남편과의 관계도 많이 달라졌어요. 이제는 정말 우리 가족이라는 느낌이 들어요. 시댁 일과 우리 집 일을 구분해서 생각하게 됐고 중요한 결정들을 함께 논의해요. 남편이 이런 말을 했어요. 그동안 나는 아무것도 결정하지 않으려고 했던 것 같아. 엄마 말도 들어야 하고 당신 말도 들어야 하고. 근데 그게 더 모든 걸 복잡하게 만들었네. 이제는 우리 가족이 우선이야. 부모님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만든 가정이 가장 중요해. 가장 중요한 건 나 자신과의 약속이에요. 다시는 내 감정을 뒷전으로 미루지 않겠다는 약속. 참는 게 미덕이 아니라는 걸 깨달았어요. 물론 가족 간에는 어느 정도의 양보와 배려가 필요해요. 하지만 그게 일방적이어서는 안 된다는 거죠. 나만 참고 나만 이해하고 나만 포기하는 건 사랑이 아니라 희생이에요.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신 분들 중에도 비슷한 상황에 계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혹시 지금 나만 이상한 건가? 내가 너무 예민한 건가? 라고 생각하고 계신다면 그렇지 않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당신의 감정은 소중해요. 당신의 의견도 중요해요. 며느리라는 이름 이전에 당신은 한 명의 독립된 인간이에요. 물론 갑자기 모든 걸 바꾸기는 어려워요. 저도 사 년이나 참고 살았잖아요. 하지만 작은 것부터 시작해 볼 수 있어요. 내 감정을 인정하는 것부터 가까운 사람에게 털어놓는 것부터요. 지금도 완벽하지는 않아요. 가끔 시댁 일로 남편과 의견이 다를 때도 있고 시어머니와 생각이 안 맞을 때도 있어요. 하지만 예전과 다른 건 이제는 대화로 풀어나가려고 한다는 거예요. 참고 넘어가는 대신 이 부분은 좀 다르게 생각해요 라고 말할 수 있게 됐어요. 갑자기 화내는 대신 미리 연락해 주시면 좋겠어요 라고 부탁할 수 있게 됐고요. 결혼은 사랑의 완성이라고 했어요. 하지만 누군가에게는 결혼은 끝없는 조율과 인내의 시작이었을지도 몰라요. 이야기의 주인공처럼 가족이라는 이유로 며느리라는 이름으로 당연히 받아들여야 할 것들이라는 침묵 속에서 하루하루를 버텨야 했던 분들이 얼마나 많을까요? 이해를 강요당하면서 자신의 감정은 늘 마지막에 두고 그냥 넘어가자는 말로 위로 아닌 위로를 받아야 했던 그 시간들. 하지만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이 하나 있어요. 가족이라는 단어는 누군가의 인생을 집어삼키기 위한 면허가 아니에요. 가족이기 때문에 더 예의를 지켜야 하고 가족이니까 더 조심스럽고 배려 깊어야 해요. 그렇지 않다면 그건 가족이라는 이름을 가장한 관계일 뿐이죠. 이야기 속 그녀는 결국 말했습니다.
참고 또 참았던 끝에서 마침내 자신의 감정을 세상에 꺼냈고 이건 아니다라고 말할 수 있는 용기를 냈어요. 그 용기가 누군가에겐 너무 크고 두려운 것이겠지만 그 말을 하지 않으면 우리는 조금씩 사라집니다. 나라는 존재가 흐려지고 결국엔 자신조차 자신을 잃게 되죠. 누군가에게 며느리고 누군가에겐 아내이고 누군가에겐 엄마이기도 하지만 그 전에 나는 나입니다. 그 진실을 잊지 말아주세요. 가족은 참는 사람을 기준으로 돌아가서는 안 됩니다. 가족은 함께 살아가는 존재이지 누군가가 혼자 책임지고 끌고 가는 구조가 아니에요. 진짜 가족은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서로의 공간을 존중하고 서로의 감정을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이에요. 혈연이나 결혼으로 묶인 관계라고 해서 자동으로 가족이 되는 건 아니에요. 매일매일 서로를 배려하고 이해하려고 노력할 때 비로소 진짜 가족이 되는 거죠. 이 이야기가 오늘도 참고 있는 누군가에게 작은 용기의 씨앗이 되길 바랍니다. 당신은 혼자가 아니에요. 당신의 감정은 틀리지 않았어요. 당신도 행복할 권리가 있어요. 때로는 용기를 내서 아니다라고 말하는 것이 가족을 위한 가장 큰 사랑일 수도 있어요. 모두가 진짜 행복해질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것, 그게 진정한 가족 사랑이 아닐까요? 한 줄도 허투루 쓰지 않았습니다. 당신이 들으셨다면 그것만으로도 이 이야기는 완성입니다. 당신의 용기를 응원합니다. 당신의 행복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